동서대와 경성대가 전국에서 처음으로 교수와 강좌, 캠퍼스 시설을 공유하는 협력 시스템을 구축합니다. 학생 수가 급감해 대학 구조조정이 불가피한 상황에서 한 발 앞서 비용을 절감하고 특화된 인재를 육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박선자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4천만 원이 넘는 초고속 카메라와 최신 드론 등 방송 촬영 장비를 활용한 수업이 한창입니다. 경성대 학생들이 장비를 갖춘 동서대에 와서 같이 수업을 듣는 겁니다.
동서대에 와서 직접 방송 장비나 이런 것도 만져보고 교수님들도 새로운 교수님들 만나서 또 직접 말씀도 좋은 말씀도 듣고 체험도 하니까 새롭고 좋은 것 같습니다.
두 대학은 이번 학기부터 도서관과 스포츠센터 등 각종 시설을 공동 사용하고 인터넷 강의와 교양 강좌도 공동 개설합니다. 동서대와 경성대가 전국 최초로 투자 예산을 공동 수립하고 인적, 물적 자원을 공유하는 협력 시스템을 구축한 데 따른 것입니다. 이는 학생 수 감소로 코앞에 닥친 대학 재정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비용을 절감하고 특성화 분야에 집중 투자하기 위해서입니다.
최대의 수혜자는 학생들입니다. 학교가 자원을 효율화함으로써 학생들은 양질의 교육을 제공받게 된다고.
또 절감된 예산으로 우수 교수진을 확보해 교육의 질을 한층 높일 계획입니다.
부산에서 이 양 대학이 굉장히 경쟁력 있는 대학이 될 수 있다면 부산의 인구가 감소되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보고요. 수도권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교육의 질을 우리 부산에서 반드시 이루어내야 된다고.
현재 53만 명의 대학 진학자 수가 2023년이면 거의 절반으로 떨어지는 상황. 두 대학의 협력 시스템은 최근 추진되고 있는 국립대 통합뿐 아니라 전국의 다른 대학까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. KBS 뉴스 박선자입니다.